폴트. 손목이 안 좋으면 이 서브 넣을 때 어떤 부분이 안 좋을까요?
네, 저렇게 이제 서브는 pronation이죠.
예.
예, 내전과 외전이 있는데 특히 그 손목의 관절 스냅을 사용하기 때문에 예, 일단 뭐 치명적이죠.
예. 그렇죠. 누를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. 눌러야 되는데.
힘을 줄 수가 없죠.
예. 폴트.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누르지 못하면 길게 길게 나가겠죠.
그렇죠.
예, 지금같이. 아하, 이번엔 밀렸어요. 30 love. 지금 뭐 이 박의성 선수가 손목 쪽이 안 좋다고 해도 손지훈 선수가 너무 방심하면 안 돼요.
아, 그렇죠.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선택과 집중이요.
예.
또 본인의 선택은 이제 뭐 한쪽으로 이제 선택할 수밖에 없으니까. <laughs> 네.
서브 포인트 이렇게 보세요. 아직 젊어요.
마음이 좀 더 <laughs> 그렇죠.
예. 예. 그리고 이 너무 이제 편히 가다 보면 자신이 집중력이 풀어질 수가 있단 말이죠.
그렇죠. 어느 선수는요, 또 일부러 약간 그 경기력에 크게 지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또 자신의 또 경기가 안 풀릴 때 그걸 또 상대방한테 역이용하는 선수도 있거든요.
예. 예.
<laughs> 아, 좋았어요.
야, 이번에는 기가 막혔네요. 예.
아, 정말 그 멋진 리턴 나왔습니다.
40-15. 예. 참, 예, 저도 뭐 아마추어로서 치는데요.
네.
마음은 있는데 저게 안 되더라고요, 잘.
아, 안 되죠. 예, 저렇게 고도의 훈련 좀 필요하죠.
<laughs> 예. 그러니까요. 40-15. Down the line 공략 통했죠. 자, 오늘 일단 백핸드 down the line이 잘 되다 보니까 박의성이 좀 힘들어해요.
그렇죠. 자, 전반적으로 이제 손지훈 선수가 초반 내내부터 현재까지 경기 운영이 상당히 좀 노련했고요.
예. 그렇습니다.
지금 상당히 그 스마트한 그 경기 운영을 하고 있죠. 상대의 그 손목이 아프다 보니까 백핸드 공략보다는 포핸드 공략을 통해서 <laughs> 계속해서 이제 상대의 범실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이번에는 통했습니다. 게임 박의성. 게임 스코어 3대2 한 게임을.